여기 BBC의 중국계 영국인 기자는 아시아에 대한 특별 프로그램 제작을 맡았습니다. 한국을 취재하라는 말에 아시아의 가장 큰 대국인 중국이 아닌 한국 취재에 말도 안 된다며 소리치고 있는데요. 그녀는 이번 취재를 하며 놀라운 한국의 저력에 크게 반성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대체 무슨 일이 벌어진 것인지 사연을 통해 알아보겠습니다. 잠깐 사연 시작 전 소중한 1초를 투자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리지 양이라고 합니다. BBC의 테크놀로지 리포터로 일하고 있죠. 사실 이 직업을 갖게 될 거라곤 상상도 못했어요. 어릴 적부터 과학과 기술에 관심이 많긴 했지만 영국과 중국 사이에서 자란 혼혈로서 BBC에서 일하게 될 거라곤 꿈에도 생각 못했거든요. 제 인생은 줄곧 정체성 찾기와의 사투였다고 할 수 있어요. 아버지는 영국인, 어머니는 중국인이셨죠. 두 분은 젊은 시절 옥스퍼드 대학에서 만나 사랑에 빠지셨고 영국에서 저를 낳으셨어요. 하지만 영국에서 자란 저에겐 양쪽 문화가 늘 혼란스러웠습니다. 영국에선 제가 너무 동양적이었고 중국에선 제가 너무 서구적이었으니까요. 결국 저는 그 어느 쪽에도 완전히 속하지 못한 채 오랫동안 방황하며 정체성의 혼란을 겪었어요. 마치 두 개의 조각 사이에 낀 듯한 그런 느낌이었죠. 그런 저에게 커다란 전환점이 된 것은 중학교 시절 우연히 참여하게 된 신문반 활동이었어요. 사람들을 만나 취재를 하고 그들의 이야기로 기사를 쓰면서 저는 세상을 완전히 새로운 시선으로 바라보게 되었죠. 다양한 목소리에 귀 기울이고 사회 속 문제들을 깊이 있게 탐구하는 과정이 저를 사로잡았어요. 특히 과학기술 분야의 주제를 다룰 때면 시간 가는 줄도 모르고 열중했죠. 복잡하고 어려운 개념들을 대중의 눈높이에서 쉽게 풀어내는 제 글들이 많은 사람들의 호평을 받았어요. 바로 그 순간 제 머릿속에 무언가 똑똑히 각인된 것 같았어요. 저널리즘이야말로 제가 천직으로 삼고 싶은 일이라는 깨달음 말이에요. 그렇게 꿈을 향해 달려가던 어느 날 제 인생을 송두리째 뒤흔들 만남이 찾아왔습니다. 저는 개인 공간에 제 시선이 담긴 기사들을 틈틈이 올리곤 했는데요. BBC에서 연락이 온 거죠. 제 기사를 우연히 읽었는데 너무나 감명 깊었다면서 꼭 한번 만나고 싶다고 하더라고요. 그 말을 듣는 순간 온몸에 전율이 느껴졌어요. BBC라니, 그 BBC에서요. 꿈만 같았지만 머뭇거릴 이유가 없었죠. 떨리는 마음을 안고 런던행 기차에 올랐어요. BBC 본사에서 임원들을 만나 몇 차례 면접을 받고 마침내 제 꿈을 현실로 만들어줄 최종 합격 통보를 받았죠. 이렇게 BBC 테크놀로지 리포터가 된 거예요. 제 인생 최고의 전환점을 맞이하게 된 순간이었죠. BBC에서의 첫 해는 눈코 뜰 새 없이 바빴지만 동시에 크나큰 성취감과 보람을 느꼈어요. 런던의 테크 스타트업 열풍부터 케임브리지 바이오 클러스터의 놀라운 성장까지 영국 내 첨단 기술계의 변화와 혁신을 발빠르게 취재했죠. 그 결과 업계에서 제 이름을 알아보기 시작했고 급기야 BBC 간판 코너의 진행을 맡게 되기에 이르렀어요. 그렇게 순풍에 돛단 듯 승승장구하던 어느 날 편집장인 톰이 절 불러 예상치 못한 특종을 맡겼어요. 바로 아시아의 기술혁명을 조명하는 기획 다큐멘터리의 총책임자가 되라는 거였죠. 처음엔 당연히 중국을 떠올렸어요. 경제대국이자 세계 최대 시장인데다 제 뿌리와도 연결된 곳이잖아요. 게다가 중국어도 할 줄 알고요. 현지 취재도 수월할 거라 여겼죠. 마음이 들뜬 채로 상사 톰에게 제 생각을 말했더니 그의 대답은 예상 밖이었어요. 이번엔 한국에 초점을 맞출 거야. 한국이라고요? K-팝 말고는 생각나는 게 없는데. K-팝이야 세계적이지만 그게 기술과 무슨 상관일까요? 거기다 한국어는 완전히 낯설고요. 순간 깊은 실망감이 밀려왔어요. 톰은 최근 한국의 기술 발전이 눈부시고 지금까지의 기술력이 대단하기 때문에 꼭 한국을 취재해오라고 했어요. 솔직히 말해서 저는 크게 실망했어요. 과연 이 작은 나라에서 무엇을 배울 수 있을까요? 미국도 아니고 중국도 아닌 한국에서 기술혁명을 찾는다는 게 말이 되나요? 그래도 일은 일이니까 받아들일 수밖에 없었죠. 하지만 내내 의문이 들었어요. 왜 하필 한국일까? 정말 거기에 우리가 주목할 만한 게 있을까? 이런 생각을 하며 비행기에 올랐어요. 15시간의 긴 비행 동안 저는 한국에 대해 조사했어요. 놀랍게도 한국은 몇몇 첨단 기술 분야에서 꽤 앞서 있더라고요. 하지만 여전히 반신반의했죠. 과연 그게 사실일까? 혹시 과장된 건 아닐까? 직접 가서 봐야 알겠다고 생각했어요. 드디어 인천국제공항에 도착했어요. 비행기에서 내리는 순간 저는 놀라움을 감출 수 없었습니다. 공항 전체가 마치 미래 도시의 중심과 같았거든요. 활기 넘치는 승객들 사이로 최첨단 기술이 곳곳에서 눈에 띄었습니다. 입국장에 들어서자 초대형 OLED 스크린이 벽 전체를 뒤덮고 있었어요. 선명한 영상들이 실시간으로 변하며 흐르는 모습은 마치 살아있는 것 같았죠. 그 외에도 얼굴 인식 기술을 이용한 자동 출입국 심사대가 줄지어 있었고 해당 승객들은 몇 초 만에 입국 절차를 마치고 있었어요. 특히 인상 깊었던 건 스마트 공항 시스템이었습니다. 입국 심사를 마치고 나오자 인공지능 기반의 안내 로봇들이 여러 언어로 승객들을 응대하고 있었어요. 이런 첨단 기술들이 모든 곳에서 완벽하게 작동하는 모습에 저도 모르게 감탄사가 나왔죠. 가장 놀라웠던 건 자율주행 카트였어요. 이 카트들은 승객들의 수화물을 자동으로 운반해주는 동시에 승객들도 탑승할 수 있었죠. 카트에 부착된 터치스크린을 통해 목적지를 입력하면 카트가 스스로 최적의 경로를 찾아 이동했어요. 심지어 사람이나 장애물을 자동으로 감지하고 피해갔죠. 처음 보는 자율주행 카트의 장점은 정말 다양했는데요. 우선 노약자나 거동이 불편한 승객들에게 큰 도움이 되었죠. 또한 복잡한 공항 내에서 길을 잃을 걱정 없이 정확하게 원하는 곳으로 이동할 수 있었어요. 무엇보다 수화물을 직접 끌고 다닐 필요가 없어 편리했죠. 이 카트들 덕분에 공항 내 이동이 훨씬 더 효율적이고 편안해 보였어요. 저도 한번 사용해보니 외국인들도 사용하기 쉬운 시스템에 오랜 비행에 지쳐있던 몸으로 짐을 옮기는 게 힘들었을 텐데 너무 편하게 이동할 수 있었죠. 하지만 동시에 이 모든 게 과연 한국의 일상적인 모습일까?
하는 의문도 들었습니다. 공항을 빠져나오면서 저는 이 나라가 정말로 기술혁명의 선두주자인지 아니면 잘 포장된 쇼케이스일 뿐인지 확인해야겠다고 다짐했어요. 그리고 이제 택시를 타고 서울로 향하는 길, 제 마음속에서 복잡한 감정들이 교차하기 시작했어요. 한국에 대해 가지고 있던 제 편견들이 공항에서의 경험만으로도 조금씩 흔들리고 있다는 걸 느꼈죠. 작고 평범한 나라라고만 생각했던 한국이 이렇게 첨단 기술로 가득할 줄은 몰랐어요. 하지만 동시에 아직 완전히 마음을 열지는 못했습니다. 여전히 한국에 대한 의구심은 남아있었거든요. 공항은 어쩌면 나라의 얼굴이니까 실제 도시의 모습은 다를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 앞에 펼쳐질 새로운 세계에 대한 기대감은 점점 커져갔습니다. 이번 취재가 제 고정관념을 얼마나 더 깨뜨릴지, 그리고 제가 얼마나 놀라운 발견을 하게 될지 궁금해졌어요. 서울로 향하는 택시에 올라타자 긴장감과 기대감이 교차했습니다. 창밖으로 펼쳐지는 서울의 모습은 현대적이면서도 활기찼죠. 고층 빌딩들이 즐비한 가운데 간간이 보이는 전통적인 건물들이 독특한 조화를 이루고 있었어요. 특히 눈에 띈 것은 깔끔하게 정비된 도로와 체계적인 대중교통 시스템이었죠. 버스 전용 차로와 자전거 도로가 잘 구분되어 있는 모습이 인상적이더라고요. 이렇게까지 정돈된 도로는 보지 못했거든요. 바로 관련 정보를 찾아보았습니다. 서울시의 공식 웹사이트에 따르면 버스 전용 차로 덕분에 대중교통의 정시성이 크게 향상되었고 출퇴근 시간이 단축되었다고 하더라고요. 실제로 퇴근 시간이었지만 오히려 택시 이용보다 버스를 이용하는 것이 더 빨라 보이더라고요. 얼마나 교통 흐름에 신경을 썼는지 느껴졌죠. 또 서울 도시에 유독 자전거를 이용하는 사람들이 많았는데요. 체계적으로 만들어진 자전거 도로 덕분인 것 같았어요. 사람이 다니는 보도와 자전거 도로가 제대로 구분이 되어 있었고 시민들은 질서를 지키며 이용하는 모습이 인상적이었죠. 구분되지 않은 도로에 위험하게 무질서한 모습을 보이는 다른 나라와는 차원이 달랐어요. 또한 자전거 도로는 환경보호와 건강 증진에 기여하면서 동시에 교통수단의 다양화를 이끌어냈다고 해요. 이런 세심한 도시 설계가 시민들의 삶의 질을 어떻게 향상시키는지 직접 보고 느낄 수 있었습니다. 호텔에 도착해 체크인을 하는 동안 직원들의 서비스에 깊은 감사함을 느꼈어요. 영어로 의사소통하는데 전혀 문제가 없었고 효율적이면서도 따뜻한 환대를 받았죠. 객실은 현대적이고 깔끔했으며 특히 스마트폰으로 조명과 온도를 조절할 수 있는 시스템이 편리했어요. 이런 세심한 배려와 첨단 기술의 조화에 감동받았습니다. 긴 비행 후에 피로가 씻겨나가는 것 같았고 한국에서의 첫 경험이 이렇게 좋을 줄 몰랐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직원들의 친절함과 전문성에 다시 한번 고마움을 느끼며 한국 사람들의 친절함에 한국에 대한 인식이 긍정적으로 변하고 있었죠. 그렇게 호텔에서 쉬다가 문득 앞으로의 취재에 대한 걱정으로 마음이 복잡해졌어요. 이런 복잡한 마음을 달래고 싶어 잠시 산책을 나갔습니다. 호텔 근처에 청계천이 있더라고요. 많은 사람들이 청계천을 산책하고 있었어요.
번화한 도시 한복판에 자리 잡은 이 도심 속 하천은 서울의 역사와 현재를 동시에 보여주는 듯 했죠. 청계천의 변천사에 깊은 인상을 받았는데 한때는 오염된 하천이었다가 고가도로로 덮여 있었고 이제는 시민들의 휴식 공간으로 탈바꿈했다고 해요. 맑은 물이 흐르는 하천 주변으로 산책로가 잘 조성되어 있었고 곳곳에 예술 작품들이 설치되어 있어 문화의 향기도 느껴졌죠. 도시의 번잡함 속에서 이런 평화로운 공간을 만날 수 있다는 게 놀라웠어요. 현대 도시와 자연이 이렇게 아름답게 공존할 수 있다는 사실에 감탄했습니다. 산책 후 답답한 마음이 조금은 후련해진 상태로 다시 호텔로 돌아와 노트북을 펼쳤어요. 한국의 모습이 제가 상상했던 것과 너무 달랐습니다. 고층 빌딩들 사이로 첨단 기술이 일상에 녹아든 모습, 체계적인 도시 설계, 그리고 전통과 현대가 공존하는 모습까지 모든 게 새롭고 놀라웠어요. 이게 정말 제가 알던 그 한국인가 하는 생각이 계속 들었죠. 한편으로는 제 고정관념이 깨지는 것 같아 당황스러웠고 다른 한편으로는 이 놀라운 변화를 제대로 전달할 수 있을지 걱정되기도 했어요. 그동안 한국에 대해 얼마나 무지했는지 깨달으니 부끄러운 마음도 들었죠. 동시에 이 나라의 급속한 발전 뒤에 숨겨진 이야기들이 점점 더 궁금해졌고 앞으로의 취재가 기대되기 시작했습니다. 잠들기 전 다음 날의 취재 계획을 세우며 생각에 잠겼어요. 한국이 어떻게 이런 놀라운 성장을 이룩했는지, 그리고 이런 첨단 기술력을 어떻게 갖게 되었는지 깊이 알고 싶어졌죠. 불과 몇십 년 전만 해도 가난한 나라였다는데 어떻게 이렇게 빠르게 발전할 수 있었을까요? 특히 청계천 복원 사업이나 대중교통 시스템 개선 등을 보면서 이런 변화를 가능하게 한 정부의 정책과 국민들의 노력이 궁금해졌어요. 한국의 교육 시스템과 기업 문화가 이런 성장에 어떤 역할을 했는지, 그리고 삼성, LG 같은 세계적인 기업들이 어떻게 성장했는지도 알아보고 싶었죠. 이 나라의 성공 비결과 미래 전략에 대해 깊이 있게 이해하고 싶다는 욕구를 느끼며 다음 취재에 대한 기대감으로 가득해졌죠. 아침 일찍 일어나 창밖을 내다보니 서울의 아침 풍경이 눈에 들어왔어요. 어제와는 다른 각도에서 이 도시를 바라보니 마음가짐도 새로워지는 것 같았죠. 한국의 기술력을 직접 눈으로 확인하기 위해 밖을 나섰습니다. 첫 목적지는 서울 근교의 한국양자컴퓨팅 연구소였습니다. 택시를 타고 가는 동안 머릿속으로 질문들을 정리했어요. 과연 어떤 놀라운 기술들을 보게 될지 기대와 긴장이 교차했죠. 연구소에 도착하자마자 현대적이고 세련된 건물 외관에 감탄했어요. 입구에서 연구원 한 분이 저를 반갑게 맞이해 주셨죠. 연구소 내부로 들어서자 마치 미래의 한 장면에 와 있는 듯한 느낌이 들었어요. 첨단 장비들과 분주히 움직이는 연구원들의 모습이 인상적이었습니다. 특히 눈길을 끈 건 거대한 양자 컴퓨터였는데요. 연구원분께서 이것이 세계 최초로 상용화에 성공한 모델이라고 설명해 주셨죠. 그 말을 듣는 순간 제 마음은 경이로움으로 가득 찼습니다. 연구원들과 대화를 나누면서 그들의 열정과 자부심을 느낄 수 있었어요. 한 연구원은 양자 암호화 기술을 시연해 주셨는데 그 속도와 정확성에 입이 떡 벌어졌죠. 이 기술이 실용화되면 해킹은 역사 속으로 사라질 거라는 설명을 들으며 기술의 발전이 우리 삶을 얼마나 크게 바꿀 수 있는지 실감했어요. 동시에 이런 혁신적인 기술을 개발하는 한국의 능력에 대해 새로운 존경심이 생겼습니다. 오후에는 KTX를 타고 부산으로 이동했어요. 빠른 속도로 달리는 열차 안에서 한국의 기술력을 다시 한번 체감할 수 있었죠. 부산에 도착해서는 해양 쓰레기 정화 로봇 프로젝트 현장을 방문했어요. 클린오션이라 불리는 이 프로젝트는 부산시와 한국해양과학기술원이 공동으로 추진하고 있었죠. 바다에 투입된 수많은 로봇들이 자율적으로 움직이며 쓰레기를 수거하는 모습은 정말 인상적이었어요. 이 로봇들은 인공지능과 센서 기술을 활용해 플라스틱 쓰레기를 식별하고 수거할 수 있다고 해요. 프로젝트 책임자의 설명에 따르면 이 기술 덕분에 부산 앞바다의 해양 쓰레기가 30% 이상 감소했다고 합니다. 더 놀라운 건 이 기술이 이미 동남아시아 몇몇 국가에 수출되고 있다는 거예요. 이 모습을 보며 저는 깊은 감동을 받았어요. 기술의 발전이 환경보호에 이렇게 큰 역할을 할 수 있다니 놀라웠죠. 동시에 한국이 단순히 경제적 이익만을 추구하는 것이 아니라 글로벌 문제 해결에 앞장서고 있다는 사실에 존경스럽기까지 했어요. 이런 기술이 전 세계에 퍼진다면 현재 큰 문제가 되고 있는 해양 쓰레기 문제에 얼마나 큰 도움이 될까 하는 생각에 가슴이 벅차올랐습니다. 다음날 아침 대전으로 이동해 한국핵융합에너지연구원을 방문했어요. 이곳에서 진행 중인 KSTAR 프로젝트는 정말 놀라웠죠. 핵융합 반응을 이용해 무한한 청정에너지를 만들어내는 이 기술은 마치 공상과학 영화에서나 볼 법한 것이었어요. 연구원들의 설명에 따르면 KSTAR는 이미 1억 도 이상의 초고온 플라즈마를 20초 이상 유지하는 데 성공했다고 해요. 이는 세계 최고 수준의 성과라고 합니다. 더욱 놀라운 건 이 기술이 실용화되면 인류의 에너지 문제를 영원히 해결할 수 있다는 거예요. 화석 연료나 핵분열 에너지와 달리 오염물질도 거의 없고 연료도 무한대로 얻을 수 있다니 정말 믿기 힘들었어요. 이런 대규모 프로젝트를 추진하는 한국의 과학기술력과 비전에 놀라움을 금치 못했어요. 이런 기술이 실현된다면 우리의 미래는 어떻게 바뀔까 하는 생각에 가슴이 뛰었죠. 동시에 이런 혁신적인 기술을 개발하는 과정에서 겪었을 수많은 실패와 좌절, 그리고 그것을 극복한 한국 과학자들의 끈기와 열정에 깊은 감명을 받았어요. 서울로 돌아오는 KTX 안에서 서울에서 만났던 연구원님의 소개와 도움으로 제주도의 Carbon Free Island 2030 프로젝트에 대한 화상회의에 참석할 수 있었어요. 이 프로젝트는 2030년까지 제주도를 탄소 배출 없는 섬으로 만들겠다는 야심찬 계획이었죠. 신재생 에너지, 전기차, 스마트 그리드 기술 등을 총동원해 섬 전체를 친환경적으로 탈바꿈시키는 내용이었어요. 특히 인상 깊었던 건 풍력 발전과 태양광 발전을 결합한 하이브리드 발전 시스템이었는데요. 이 시스템 덕분에 제주도의 전력 자급률이 이미 70%를 넘어섰다고 해요. 또한 전기차 보급률도 한국 최고 수준이라고 합니다. 이런 노력들이 제주도의 자연 환경을 보존하면서도 지속 가능한 발전을 가능케 한다는 설명을 들으며 기술과 자연의 공존이 가능하다는 희망을 보았어요. 이 모든 경험을 통해 저는 한국에 대한 제 인식이 얼마나 편협했는지 깨달았습니다. 첨단 기술의 개발뿐만 아니라 그것을 환경보호와 지속 가능한 발전에 활용하는 한국의 모습에 깊은 감명을 받았죠. 왜 이런 놀라운 혁신들이 세계에 더 널리 알려지지 않았을까 하는 의문이 들면서 동시에 이 이야기들을 어떻게 하면 효과적으로 전달할 수 있을지 고민하게 됐어요. 한국의 기술력과 혁신에 대한 새로운 인식은 저의 세계관을 넓혀주었어요. 기술 발전이 단순히 경제적 이익을 위한 것이 아니라 인류의 더 나은 미래를 위한 것일 수 있다는 깨달음을 얻었죠. 이런 경험들이 저를 더 넓은 시각으로 세상을 바라보게 만들었고 앞으로의 취재에 대한 열정을 한층 더 불태우게 만들었습니다. 한국의 기술력에 대한 놀라운 경험으로 가득 찬 며칠을 보내고 나니 문득 이런 발전의 근간에 어떤 문화적 요소들이 있는지 궁금해졌어요. 그래서 한국의 문화와 교육 시스템을 탐방하기로 했죠. 첫 목적지는 서울의 한 과학고등학교였습니다. 학교에 도착하자 깔끔하고 현대적인 건물이 눈에 들어왔어요. 입구에서 교장 선생님께서 반갑게 맞아주셨죠. 교실에 들어서자 학생들의 열정적인 모습에 놀랐어요. 수업 시간임에도 불구하고 활발한 토론이 이뤄지고 있었죠. 한 학생이 발표하는 내용을 들어보니 대학원생 수준의 연구 주제였어요. 이런 높은 학구열과 창의성이 한국의 기술 발전을 이끌어온 원동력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학생들의 눈빛에서 호기심과 열정이 느껴졌고 그들의 질문 하나하나에 깊이가 있었어요. 이런 교육 환경이 한국의 미래를 밝게 만들고 있던 거였죠. 점심시간에는 학생들과 대화를 나눌 기회가 있었는데요. 그들의 꿈과 열정은 박사들과 못지않은 수준임이 느껴지더라고요. 한 학생은 인공지능을 이용해 환경 문제를 해결하고 싶다고 했고 또 다른 학생은 신재생 에너지 기술을 개발하고 싶다고 했어요. 이런 원대한 꿈들이 모여 이처럼 한국의 미래를 만들어가고 있었다는 걸 알았죠. 학생들의 이야기를 들으며 한국 교육의 힘을 실감할 수 있었어요. 오후에는 서울의 스타트업 인큐베이터 센터를 방문했어요. 이곳에서 만난 젊은 기업가들의 열정은 정말 대단했죠. 그들의 아이디어는 혁신적이었고 일하는 모습은 에너지 넘쳤어요. 특히 인상 깊었던 건 한국 특유의 빨리빨리 문화였습니다. 이 문화가 혁신의 속도를 높이는 데 큰 역할을 한다는 걸 알게 됐죠. 한 스타트업 대표는 이 문화 덕분에 아이디어를 빠르게 실현하고 시장의 반응을 즉각적으로 확인할 수 있다고 설명했어요. 이를 통해 제품을 지속적으로 개선하고 발전시킬 수 있다는 거죠. 한국의 빠른 발전 속도의 비결을 조금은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센터 내부를 둘러보며 다양한 분야의 스타트업들을 만날 수 있었어요. 인공지능, 바이오테크, 핀테크 등 첨단 기술을 다루는 기업들이 많았죠. 그들의 작업 공간은 창의성을 자극하는 디자인으로 꾸며져 있었고 곳곳에 협업을 위한 공간들이 마련되어 있었어요. 이런 환경이 혁신을 촉진하고 새로운 아이디어를 만들어내는 데 큰 역할을 한다는 걸 느낄 수 있었습니다. 특히 인상 깊었던 건 스타트업들 간의 협력 문화였어요. 서로 다른 분야의 기업들이 함께 모여 현재 한국의 상황에 대한 컨퍼런스를 활발하게 열고 자신들의 기술력을 선보이고 있었죠. 이런 개방적이고 협력적인 문화가 한국 스타트업 생태계의 강점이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이를 통해 더 빠른 혁신과 발전이 이루어지고 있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한국의 교육 시스템과 스타트업 문화를 직접 보고 느끼면서 이 나라의 빠른 발전 비결을 조금은 이해할 수 있었죠. 높은 교육열과 창의적인 사고, 그리고 도전을 두려워하지 않는 정신이 한국을 이끌어가는 원동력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동시에 이런 문화가 어떻게 형성되었는지, 앞으로는 어떻게 발전해 나갈지 궁금해졌습니다. 한국의 교육 시스템과 스타트업 문화가 세계적으로 주목받고 있다는 점에서 이것이 글로벌 트렌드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도 생각해보게 됐어요. 이런 문화적 특성들이 한국 사회 전반에 미치는 영향력과 그리고 한국이 직면한 다양한 도전 과제들에 대해 더 자세히 알아보기로 했습니다. 이 경험들을 세계의 한국의 모습을 어떻게 전달할 수 있을지도 깊게 고민해 보았죠. 그래서 저는 한국이 직면한 다양한 위기와 그 극복 과정에 대해 알아보기 위해 국가재난안전센터를 방문하였죠. 센터에 도착하자 첨단 기술로 가득한 모니터링 룸이 눈에 들어왔어요. 수많은 화면에서 실시간으로 전국의 상황을 보여주고 있었고, 이런 시스템을 통해 한국이 어떻게 재난에 신속하게 대응할 수 있는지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센터 관계자의 설명을 들으며 과거 한국이 겪었던 IMF 위기 극복 사례에 대해 알게 됐어요. 특히 국민들의 금 모으기 운동이 인상 깊었죠. 위기 상황에서 온 국민이 하나가 되어 극복해 나가는 모습에 감동받았어요. 이런 단결력이 한국의 빠른 회복을 가능케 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영국이나 중국에서는 이런 국민적 운동이 일어나기 힘들 것 같아요. 개인주의가 강한 영국에서는 이런 집단적 행동이 쉽지 않을 거고, 중국에서는 정부 주도의 강제적 조치가 될 가능성이 높죠. 하지만 한국에서는 시민들이 자발적으로 나서서 위기를 극복하려는 모습이 정말 감동적이었어요. 또한 세계적으로 큰 화제가 되었던 코로나 대응 사례를 살펴보았죠. K방역의 성공 비결을 파악하면서 한국의 기술력과 시민의식의 조화를 볼 수 있었는데요. 마스크 착용부터 검사, 추적, 치료에 이르는 체계적인 시스템은 지금 봐도 놀라웠죠. 특히 시민들의 자발적인 마스크 착용과 사회적 거리두기 참여가 인상적이었습니다. 영국에서는 마스크 착용을 둘러싼 논란이 있었고 중국에서는 강제적인 봉쇄 조치가 있었지만 한국에서는 시민들이 스스로 판단하고 행동했던 모습이 놀라웠어요. 한국의 IT literacy와 빠른 기술 습득력은 엄청났는데요. QR코드를 이용한 출입관리 시스템이나 자가진단 앱 등 새로운 기술들을 시민들이 얼마나 빠르게 받아들이고 활용하는지 보고 깜짝 놀랐죠. 영국에서는 이런 시스템을 도입하는데 몇 달이 걸렸지만 한국에서는 불과 몇 주 만에 전국적으로 정착되었다고 하니 경이로움이 느껴지더라고요. 이런 빠른 적응력이 한국의 위기 대응을 더욱 효과적으로 만들었다고 생각해요. 또한 그에 따른 한국의 과학적 기술력은 정말 대단했습니다. 코로나 검사 키트를 빠르게 개발하고 대량 생산한 것부터 AI를 활용한 확진자 동선 추적 시스템까지 모든 면에서 어느 나라보다 뛰어난 기술력을 실감할 수 있었죠. 특히 드라이브 스루 검사소나 walk-through 선별진료소 같은 혁신적인 아이디어들은 전 세계적으로 벤치마킹 되었죠. 이런 신속한 기술 개발과 적용 능력이 한국의 강점이라고 느꼈습니다. 이런 경험들을 통해 한국이 왜 이렇게 빠르게 성장하고 기술을 발전시킬 수 있었는지 이해하게 됐어요. 위기 상황에서의 국민적 단합, 높은 시민의식, 뛰어난 IT literacy와 기술력, 그리고 이들의 조화 등이 한국의 강점이라고 느꼈죠. 이런 요소들이 복합적으로 작용해 한국의 빠른 발전을 이끌어낸 것이에요. 특히 인상 깊었던 건 한국인들의 위기 대응 능력입니다. 어려움을 겪을 때마다 오히려 더 단단해지고 발전하는 모습은 대단했어요. IMF 위기 때는 금 모으기 운동으로 국가 부채를 갚았고 코로나 상황에서는 K방역으로 세계의 모범이 됐어요. 이런 경험들이 쌓여 한국을 더욱 강하게 만들어 온 것 같아요. 이런 한국의 모습을 보며 영국도 배울 점이 많다고 느꼈어요. 특히 위기 상황에서의 국민적 단합과 높은 시민의식, 그리고 첨단 기술의 신속한 개발과 적용 능력 등은 꼭 배워야 할 점이라고 생각했죠. 한국의 이런 경험과 노하우가 앞으로 글로벌 위기 상황에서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을 거라는 확신이 들었어요. 그동안의 취재를 마치며 한국의 발전 비결에 대해 조금은 이해하게 된 것 같아요. 호텔에 도착해서 노트북을 켜자마자 저는 바로 상사에게 연락을 취했어요. 화상통화로 연결된 상사의 얼굴에는 기대감이 가득했죠. 저는 자신감 있게 한국 취재 결과와 다큐멘터리의 방향성에 대해 설명했어요. 한국의 발전상을 입체적으로 담아낼 수 있는 훌륭한 취재가 이뤄졌다고 보고했죠. 상사는 크게 만족하며 이번 다큐멘터리가 전 세계인들에게 한국에 대한 새로운 시각을 제공할 수 있을 거라고 기대감을 표현했습니다. 지난 며칠간의 경험들이 제 머릿속을 스쳐 지나갔어요. 단순한 기술적 진보를 넘어 사회 전반의 혁신과 변화에 대해 깊은 깨달음을 얻게 해주었죠. 내용을 정리하며 한국이 어떻게 이렇게 빠르게 발전할 수 있었는지 명확히 보였습니다. 한국의 이와 같은 성장과 발전은 단순히 쉽게 이뤄진 것이 아니었어요. 높은 교육열과 창의적인 사고, 위기 상황에서의 뛰어난 대처 능력, 그리고 끊임없는 혁신 정신 등이 한국의 성장을 이끈 원동력이었죠. 특히 한국인들의 적응력과 추진력에 깊은 인상을 받았어요. 새로운 기술을 받아들이고 활용하는 속도가 정말 놀라워요. 이런 특성들이 한국을 4차 산업혁명 시대의 선두주자로 만들고 있다는 생각에 저는 감탄을 금치 못했어요. 한국은 단순히 경제적 이익을 넘어 인류의 삶을 개선하는 데 기여하고 있습니다. 동시에 저는 한국의 발전이 글로벌 사회에 미칠 영향에 대해 깊은 고민에 빠졌어요. 한국의 경험과 노하우가 다른 국가들에게 훌륭한 모델이 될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죠. 한국의 발전과 능력, 국민적 단합은 한국만이 이뤄냈으며 전 세계가 배울 만한 가치가 있어 보였습니다. 글을 쓰는 내내 저는 처음 한국에 왔을 때 가졌던 편견들이 얼마나 무너졌는지 새삼 실감했죠. 작은 아시아 국가라고만 생각했던 한국은 세계를 선도하는 기술 강국이었습니다. 이런 변화를 직접 목격하고 경험할 수 있었던 것에 대해 저는 깊은 감사함을 느꼈어요. 취재를 마무리하며 정리한 생각들 속에서 저는 한국의 기술혁명이 단순히 희망이나 위협으로 정의될 수 없는 인류 발전의 새로운 장을 여는 현상이라는 결론에 도달했죠. 이런 한국의 모습이 세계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다는 희망적인 메시지로 다큐멘터리를 제작할 것이에요. 이번 취재는 저에게 한국에 대한 새로운 시각과 함께 제 자신에 대한 성찰의 기회를 주었어요. 이 경험을 통해 제 세계관이 얼마나 넓어졌는지 그리고 앞으로 어떤 저널리스트가 되고 싶은지 깊이 고민하게 된 거죠. 한국의 이야기를 세계에 전하는 것이 제 새로운 사명이 된 듯한 느낌을 받았어요. 다시 돌아가서도 한국이 세계에 미치는 영향력을 지켜보고 전달하며 한국처럼 큰 울림을 주도록 노력하는 저널리스트가 되고 싶어요. 한국은 정말 대단한 나라임이 틀림없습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우리가 잘 몰랐던 부분에서도 한국은 놀라운 영향력으로 세계를 선도하고 있습니다. 환경을 생각하는 기술력, 빠르게 성장하는 과학기술들은 정말 놀라운데요. 이에 대해 빠르게 적응하고 위기 상황에서도 단합하여 대처하는 한국이 자랑스럽습니다. 오늘의 사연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더 다양한 사연이 궁금하시다면 위 영상과 구독을 눌러주세요. 감동쿠키 해외 감동 사연을 통해 더 많은 사연을 보실 수 있습니다. 언제 어디서나 생각나거나 심심할 때 감동쿠키를 꺼내보세요. 다음에는 더 좋은 사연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